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대표입니다. 오늘은 아주 간단한 레시피로 꽤 근사한 풍미의 짜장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짜장 만드는 과정을 생략하고 춘장으로 바로 밥을 볶아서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건데요. 짜장 맛도 진하고 꽤 고급진 맛이 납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잘 배워두시면 여러분 가정에서 아주 쉽게 언제든지 맛있는 짜장볶음밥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재료 먼저 말씀드릴게요. 오늘 사용할 재료들입니다. 일단 짜장볶음밥이니까 춘장이 있어야겠죠. 춘장은 시중에 파는 거 저렴한 거 아무거나 그냥 편한 거 준비하시면 되고요. 양파는 제가 사분의 일 조각 준비했는데 양파가 좀 커서 그랬어요. 양파가 좀 작다 싶으면 절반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. 버터 한 조각, 그리고 설탕 밥숟가락으로 한 절반 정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가정에 있는 밥 쓰시면 되는데 저는 간편하게 그냥 즉석밥을 한번 해보려고요. 그리고 계란은 넉넉하게 두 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사용할 조미료인데요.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둘 다 쓸 건 아니에요. 둘 중에 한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요. 보통 웬만한 가정에는 쇠고기 다시다는 있으니까 요거 쓰셔도 되는데 만약에 요게 있다 그럼 요것도 괜찮습니다. 오늘 만들 요리에는 이 조미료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게 없으면 일반 쇠고기 다시다 쓰셔도 괜찮다는 거, 둘 중에 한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오늘 사용할 재료는 이게 답니다. 자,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계란으로 스크램블을 먼저 만들 겁니다. 오늘 만들 볶음밥은 그 계란이 나중에 늦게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퍼지게 되면은 맛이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. 부드럽게 익은 그 계란 덩어리가 큼지막하게 있는 것이 훨씬 더 맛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계란을 미리 먼저 익혀 놓겠습니다. 팬은 넓고 깊은 게 요리하기 편해요. 이게 밥을 볶을 거니까. 자, 먼저 팬에 식용유 밥숟가락으로 뭐 하나 정도 되게 넣어주시고 불 켜시고요. 자, 금방 가열되면은 계란을 바로 까서 넣습니다. 저는 계란이 좀 많이 들어간 게 맛있어서 두 개를 넣었는데요. 계란이 너무 과한 게 싫으시면은 하나만 넣으셔도 괜찮아요. 자, 나무로 된 국자나 주걱으로 잘 풀어줍니다. 볶음밥에 들어갈 거니까 그냥 막 사정없이 그냥 볶아주면 돼요. 너무 단단하게 익히지 않는 게 좋아요. 좀 나중에 먹을 때는 약간 좀 부드러운 계란이 씹히는 게 느낌도 좋고 식감도 좀 고급스러우니까. 어, 됐습니다. 스톱. 여기까지만 그릇에 담아 놓고요. 자, 양파를 손질하겠습니다. 뭐 손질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볶음밥 중간중간에 양파 좀 이렇게 씹히는 것도 꽤 식감이 괜찮으니까 너무 잘게 치지 마시고요. 어느 정도 좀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볶음밥 한 그릇 만들 건데 양파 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. 뭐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죠 뭐. 자, 다시 불 켜시고, 자, 화력을 아주 약하게 해주세요. 중간 이하로. 버터 한 조각 넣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불이 세면 안 됩니다. 버터가 녹는 동안 춘장 준비하시고, 자, 버터가 다 녹았으면 거기에 춘장을 바로 넣어줍니다. 춘장 양은 예, 여러분이 만드시는 그 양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될 텐데요. 요 정도 양일 때 아빠 숟가락, 밥 숟가락으로 크게 하나 정도가 들어가면 됩니다. 조금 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막상 만들어 보면 많이 안 짜요. 그러니까 좀 넉넉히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수저에 담아서 이렇게 넣으면은 춘장이 잘 안 떨어지니까 아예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그냥 짜 넣으세요.
자, 이 정도. 짤 것 같죠? 안 짭니다. 잘 볶아줍니다. 지금은 춘장하고 버터하고 따로따로 놀잖아요. 근데 계속 이렇게 젓다 보면은 얘들이 딱 섞여가지고 녹아서 겉돌던 버터가 없어지거든요. 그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. 시간은 한 뭐 삼십 초 정도? 자, 이때 양파 썰어 놓은 거 다 넣어주시고요. 설탕 밥숟가락으로 절반 정도입니다. 넣어줍니다. 잘 볶아주세요. 이때 지금 기름이 좀 적어서 좀 뻑뻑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. 잘 안 볶아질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기름을 더 넣으시면은 나중에 볶음밥이 좀 질퍽해질 수 있으니까 기름 더 넣지 마시고 그냥 약한 불에서 잘 볶으시면 돼요. 자, 여기에 새우다시다를 넣어도 되고요. 연두를 넣어도 되고요. 둘 중에 한 가지만 아주 조금 넣어줍니다. 양은 밥숟가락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삼분의 일 정도 안 되게 조금만 넣으세요. 잘 섞어주시고 미리 데워놓은 즉석밥을 넣습니다. 즉석밥 쓰실 때는 꼭 데워서 넣으셔야 돼요. 난 지금 배가 너무 많이 고프다 그러면 두 개 넣으세요. 당연히 춘장을 좀 더 넣어야겠죠. 아직 화력은 약한 상태예요. 약한 불에서 해야 됩니다. 자, 밥을 잘 풀어주세요. 너무 꽉꽉 누르면 밥알이 으깨지니까 그럼 떡처럼 되겠죠. 그러지 않도록 살살 풀어주듯이 잘 섞어줍니다. 잘 섞였다 싶으면 그때 미리 만들어둔 계란을 다 넣어주시고요. 불을 세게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강한 불에서 살짝 볶아주면 돼요. 삼십 초 볶으면 됩니다. 불 끄시고, 자, 완성됐습니다. 오목한 그릇 하나, 넓은 접시 하나 준비해서 예쁘게 담아보겠습니다. 오목한 그릇에 다 담아주시고요. 너무 눌리지 않게 살짝만 눌러주세요. 살짝만. 넓은 접시를 위에다 딱 포개 놓으신 다음에 그릇과 함께 들어서 싹 뒤집는 거죠. 그냥 혼자 먹을 때는 그냥 막 퍼먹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설거지거리 나오고, 하지만 기왕 먹는 거 예쁘게 모양을 잡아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죠. 자, 완성됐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아주 새까만 게 꼭 오징어 먹물 같으네요. 맛이 꽤 괜찮습니다. 지금 냄새가 기가 막히거든요. 식기 전에 얼른 먹어보겠습니다. 짜장볶음밥이 아니죠. 춘장볶음밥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만든 볶음밥치고는 꽤 비주얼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냄새도 꽤 괜찮아요. 특히 그 큼지막한 계란 건더기가 훨씬 맛있어 보입니다. 오징어 먹물로 만든 볶음밥 뭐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. 반찬으로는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그 야채 피클, 그리고 저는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습니다. 아, 단무지도 한번 준비해 봤고요. 아, 제가 전에 알려드린 액상스프 원액으로 만든 간단하게 만든 국입니다. 자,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먼저 국물로 목을 축이고, 아, 어, 향이 좀 색깔이 까마니까 좀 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는데요. 전혀 안 그렇습니다. 음, 짜장 맛이 굉장히 강해요. 그 짜장을 넣어서 밥을 이렇게 비벼 놓으면 좀 질퍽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약간 고슬고슬한 느낌이 살아있는 맛있는 볶음밥이 만들어졌습니다. 특히 계란, 오, 계란이랑 먹어봐야지.
음. <laughs> 음, 이런 맛이 나오기에는 요리법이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. 음, 어떤 반찬이 잘 어울리는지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. 자, 피클 먼저. 음, 피클 맛이 강하네요. 짜장 맛을 덮어버립니다. 여기 김치. 음, 피클보다는 김치가 더 낫네요. 아, 단무지. 음, 단무지도 괜찮네요. 음, 색깔이 좀 까마니까 뭐 짜장이 좀 과하게 들어간 것 같잖아요. 전혀 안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꼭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보세요. 약간 싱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고기가 전혀 안 들어갔잖아요. 근데도 마치 고기를 넣은 것처럼 아까 그런 풍미가 올라와요. 왜냐면은 버터로 춘장을 볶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음, 저도 한국놈이라 김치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. 오랜만에 혼자 먹방을 찍으니 여유롭고 좋네요. 그래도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. 음. 아, 그래도 물이 좀 있어야겠는데. 여기 있네. 벨기에 사람들도 보리차를 먹는군요. 호가든이라고 부른답니다. 아, 아, 어디 가지 말고 거기 있어. 음, 먹으면 먹을수록 고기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이 요리하실 때 꼭 주의하실 사항, 버터를 녹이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계란 넣기 직전까지, 그때는 불이 무조건 약해야 한다는 거, 그건 꼭 지켜주셔야 돼요. 중간에 화력이 세서 그 섞인 버터가 좀 타게 되면은 확실히 그 풍미가 떨어집니다. 물론 저도 실패해봤죠. 이거 메뉴에 넣어서 팔까? <laughs> 김치가 최고네. 음, 이상하게 둘이 먹을 때랑 똑같이 빨리 없어지네. 자, 마지막 한 입은 아름답게. 아, 음. 오늘도 변함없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간단해진 레시피를 알려드리기 전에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테스트를 무수하게 하거든요. 그러다가 괜찮은 레시피가 딱 완성이 됐을 때 그 희열은 뭐랄까, 그 모래사장을 걸어다니다가 명품 시계를 주운 것 같은? 그걸 또 여러분한테 딱 공개했을 때 그걸 직접 따라해 보시고 정말 맛있다, 괜찮다라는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을 때 굉장히 기뻐요. 요리사로서. 다음에 또 괜찮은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